바텐더 여기 피로에 좋은 거 한 잔 주시오.
피로회복이라 글렌피딕 십이 년 정도는 어떠신지요?
그거 얼마나 가는 거지?
오늘 밤은 덜 피곤하실 겁니다.
난 더 오랫도록 활력 있고 싶은데.
그러시다면 맥켈란 십팔 년산이 더...
내 피로는 오늘 내일로 끝나지 않아.
하이 선생님! 한약 한 봉지만 주세요.
찾았다, 내 활력.
어, 기분 탓입니다. 한약 한 봉지로는 택도 없어요. 지금 당장 한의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당신만을 위한 치료를 받으세요.
네. 찾을 거다, 내 활력.
바텐더, 피곤한데 열정 한 잔만 주시오.
피곤하실 땐 조니워커가 잠깐 불타기 좋으실 겁니다.
난 잠깐 말고 이전처럼 밤새 불타고 싶소.
그렇다면 조니워커보단 맥켈란 십팔 년산을 더...
내 열정은 그리 가벼운 것이 아니오.
아, 하이 선생님!
찾았다, 내 열정.
허허허, 기분 탓입니다. 지금 당장 한의원에 가셔서 당신만을 위한 정확한 진단을 받고 맞춤 치료를 받으세요.
네. 찾을 거다, 내 열정.
오빠, 나 피곤한데 용기 한 찾았다, 내 용기.
하이 선생님!
아, 기분 탓이에요. 한의원 가서 진단 받으세요. 맞춤 치료도 받고, 알았죠?
네. 찾을 거다, 내 용기.
아! 하이 선생님!
찾았다, 내 기운.
허허, 기분 탓임. 그냥 한의원 가서 진단받고 맞춤 치료도 받으삼.
찾을 거다, 내 기운.